이번 시간에는 장인공 한자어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인공을 통째로 외우는 것이 아니고 장인공 훈과 음에 맞도록 풀이해서 설명하면, 설명이 되면 장기 기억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인공은 하나 일이죠. 하나 일. 그 다음 머리 두 자입니다. 남은 것이 머리 두. 우리 머릿속에는 복잡한 것이 굉장히 많겠죠. 생각할 것이. 그런데 머릿속에 있는 것을 하나로 통일해서 뭔가를 만들게 되면 전문 지식이 쌓여서 나중에는 뭐가 된다? 장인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장인공이 되겠습니다. 머릿속에는 복잡한데 하나로 통일시켜서 제일 좋은 것을 선택했다는 거죠. 장인이 된다.